이번 시간에는 SIRS라고 하는 전신염증 반응 증후군, 그리고 패혈증, 그리고 septic shock인 패혈증 쇼크까지 정의와 병태 생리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치료는 다음 시간에 따로 나눠서 할게요. 자, 그리고 SIRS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 이게 보통 주관식 문제라든지 아니면 인턴 면접 이런 식으로도 나올 수가 있죠. 가장 기본적인 것인데요. 일단은 온도가 삼십팔 도, 그쵸? 체온이 삼십팔 도보다 높거나 삼십육 도보다 낮는 경우, 그리고 심박수 구십 회, 호흡수 이십 회 기준으로 넘을 때, 그리고 피에이씨오투는 삼십이보다 낮을 때, 그리고 leukocyte 수치를 보면은 그쵸? 백혈구가 보통 만 이천 넘거나 사천 미만, 오르락 내리락, 그러니까 위에 상한가랑 하한가가 있는 거죠. 그리고 band form이라고 하는 이제 그 다핵, 다핵구의 어떤 미성숙한 백혈구가 이제 십 퍼센트를 넘어갈 때 우리가 이 중에서 두 가지 이상을 만족시키면 되는 거죠. 만약에 요렇게 만족했다. 그래도 SIRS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SIRS를 만족했는데, 그쵸, and입니다. 패혈증은 이 상태에서 어, 의심되는 상태거나 아니면 증명된 infection 소견이 있을 때입니다. 아시겠죠? 감염의 어떤 어, 의심조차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패혈증이라고 하고, 이 패혈증을 만족하면서 이제 이러한 이제 수축기압이 구십이 떨어지거나 정상 에스비피, 정상 수축기압보다 사십 이상이 떨어지는 경우, 그리고 lactic acidemia죠. 보통 사 밀리몰 요 정도 넘을 때, 그리고 이제 핍뇨, 오줌이 안 나오거나 급성이 이제 confusion 같은 게 올 때, 혼동 같은 의식 변화가 있을 때 우리가 보통 이런 사인이라고 하는 게 organ dysfunction, 기관이 망가지고 있고 어, 뭔가 혈류가 잘 안 돈다, 이런 느낌이죠. 그 다음에 요걸 만족하는 거죠. severe sepsis를 만족하면서 동시에 수액을 막 줬는데도 어, 제대로 이제 반응이 없는 거죠. 혈압이나 어, 어떤 에스비피나 이런 게 안 오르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걸 유지하기 위해서 강심제라든지 혈관 수축제를 어, 요구하는 경우를 우리가 이제 septic shock, 제일 심한 경우죠. septic shock이라고 생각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도대체 이게 뭐지? 아직 안 와닿죠? 한번 예제를 볼게요. 증례 보실게요. 열이 났대요. 소변 색깔이 갈색에 명치 부위가 아프다고 했대요. 그리고 이제 혈압이 떨어져 있네요. 그쵸? 음, 자, 그럼 열이 삼십팔 점 오 도니까 삼십팔 도를 넘어가고 있고, 어, 혈압도 굉장히 낮죠. 음. 그리고 호흡도 이십 회를 넘고 있고, 맥박도 구십 회를 넘고 있어. 그냥 이건 SIRS를 두 가지 이상 만족하고 있네요. 그쵸? 그러면서 지금 상복부 압통에 황달이 있고 열이 있죠. 보통 이거 담관염의 삼주징이죠. 이게 담관염.
그러니까 요거는 충분히 infection을 suspect 할 수 있는 소견이죠. 이건 뭐예요? 그럼 sepsis 갈 수 있는 거죠. 자, 요 정도까지로도 이제 sepsis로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문제는 혈압이 너무 낮아요. 보통 우리가 에스아이알에스에서는 정의상 혈압이 없어요. 혈압이. 혈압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혈압은 따로 봐줘야 됩니다. 자, 보시면 혈압이 지금 구십 에스비피 기준으로 어, 구십이 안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hypoperfusion 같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 severe sepsis까지 가는 거죠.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우리가 무조건 해야 되는 건 fluid를 줘야 되죠. 그리고 만약에 이 fluid를 줬는데도 반응이 없으면 septic shock까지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도 안 와닿는다. 또 한번 해볼게요. 고열에 오한에 그리고 의식 혼미까지 생겼네요. 그쵸? 그리고 혈압도 좀 낮은 편이고 보통 구십에 육십이를 너무 낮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는 외과 교수님도 많아요. 그래서 약간 애매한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맥박이 구십 회를 넘고 호흡수도 이십 회를 넘고 leukocyte가 만 이천을 넘고, 그쵸? 이렇게 하다 보면 그냥 에스아이알에스는 무조건 만족을 하죠. 두 가지 이상. 그쵸? 그리고 그냥 봐도 요거는 오른쪽 상복부 압통에 음, 고열과 오한을 그리고 백혈구도 굉장히 증가했고 요런 소견들만 봐도, 그쵸? Infection 생각할 수 있죠. 그래서 그냥 이제 자동적으로 sepsis까지는 가는 겁니다. 자, sepsis까지는 가고 자, 그 다음에 음, 여기서 근데 핵심적인 내용이 있어요. 구십에 육십이 조금 애매할 수도 있는데 지금 의식이 혼미해졌죠. 아까 제가 의식 혼미해지면은 그건 이제 severe sepsis 생각할 수 있다 했고 거기다가 수액 공급을 했는데 반응이 없었죠. 혈압이 회복되지 않았으니까 결국에는 요거는 어떤 강심제라든지 혈관 수축제가 필요한 상황이니까 이 사람은 오히려 septic shock이에요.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판단해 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직접 한번 해보셔도 될 거예요. 열이 나고 호흡수, 맥박 다 SIRS 지금 만족하고, 그쵸? 이것도 만족하죠. 그리고 혈액 배양에서 배양됐으니까 아, 감염이 확실하게 됐죠. 이건 proven이죠. Proven의 그 감염이니까 infection이니까 그냥 sepsis예요. Sepsis 상태에서 자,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이에스알이 지금 사인데 어, 그 상대적으로 그렇게 음, 이건 정상 범위죠. 어, 좀 특이하긴 하네요. 그렇죠?
음, 그리고 한번 읽어보시면 이 사람은 이제 만약에 어, 이렇게 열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오래된 열이 나고 혈액 배양에서 이렇게 어, 새쌍에서 그 배양이 됐을 경우에는 그 임상적으로 당연히 그, 그거 infective endocarditis, 감염 심내막염을 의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심초음파도 해봐야 돼요. 그래서 혹시나 그 심장에 vegetation은 없는지 그런 거 보게 될 거거든요. 아무튼 그거는 이제 우리가 심내막염에서 할 내용이고, 어쨌든 severe, 아, 그 sepsis까지는 만족된다라는 거죠. 추가적인 소견은 안 나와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정의만 해도 엄청나죠. 자, 그 다음에 제가 병태생리 이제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할 텐데, 자, 우리가 평균 동맥압 구하는 것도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평균 동맥압을 구할 때는 어, 이게 좀 더 반응, 그, 반영이 많이 되죠. 이완기 혈압이 곱하기 이를 하고, 그 다음에 수축기압 혈압을 더한 다음에 삼으로 나눈 값을 이제 우리가 어, 조절하게 되는데, 자, 일단 볼게요. 자, septic 상황이 와서 그 내독소 같은 것들 때문에 보체가 활성화되고 대식세포도 활성화되죠. 그러면은 각종 그 몸에서 이런 티엔에프, 인터류킨 일, 육 같은 염증 물질이 막 분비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 염증 물질이 이제 어떤 시그널이죠. 어, 불러들이는 거기 때문에 중성구가 활성화되고 내피세포도 활성화되죠. 그렇게 되면 이제 중성구, 내피세포에서 각각 bradykinin이라고 하는 이것도 대표적인 염증이 일어났을 때, 그리고 응고의 어떤 연속적인 어, signaling이 일어나게 되고, 아라키돈산 이런 것들이 이제 프로, 프, 프라스타글란딘 이런 거 있죠. 프로스타글란딘 이런 게 이제 또 vasodilation을 시키죠. 이런 염증 반응이죠. 혈관이 확장되고, 그쵸. 엔오 같은 것도 혈관 확장 물질이죠. 그리고 산소 라디칼 같은 것 때문에 또 이제 굉장히 손상을 입죠. 조직 같은 게. 그리고 혈전 때문에 이제 또 혈, 허혈 같은 게 또 일어날 수가 있고, 그쵸. 이제 그 모세혈관이 넓어져서 마구 통과할 수 있게 해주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런 것들 때문에 signaling 때문에 기관이 손상되는 거죠. 굉장히 광범위하죠. 음, 근데 또 생각해보면 쉽습니다. 어떤 이제 내독소 때문에, 그쵸. 어떤 infection이 됐으니까요. 어떤 세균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내독소가 왔다. 그럼 염증에 의해서, 염증에 우리가 그 뭐, 뭡니까? 발열도 일어나고, 부종도 일어나고, 홍반도 일어나고, 홍조 같은 거 빨개지는 거죠. 통증 일어나죠. 왜 빨개지고, 거기가 넓어지고, 그쵸? 빨개지고, 뭐 아프고 이런 것들은 다 이런 것들 때문입니다.
Arachidonic acid 같은 것들, 그리고 혈액응고, 그쵸. Bradykinin 이런 거, NO 이런 것들이 막 일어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치료 파트도 이제 길기 때문에 나눠서 설명드릴게요.